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네이처셀입니다. 어, 네이처셀이 좀 밀렸어요. 음, 이 밀린 부분은 좀 아쉬움이 좀 있습니다. 하지만 어, 최근 네이처셀 주가를 잘 보셔서 아시겠지만 등락 과정 속에 아직 진행 중인 정도. 자, 그 정도로 볼 수 있지 않겠나 이렇게 보여지는데, 자, 오늘 제가 말씀드릴 중요 건은요. 어, 우리가 미국에서 임상 이비 삼 에이상을 실시를 하고 있잖아요. 진행 중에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 건과 관련해서 그 라박사가 라강에서 얘기도 했습니다만은 이 건과 관련해서 우리가 그 임상 사이트에서요, 확실한 팩트를 원문으로 한번 보시면 네, 여러분들이 어떤 그 신념이 좀 생기실 수가 있는데요. 자, 이 영어 원문으로 된 조인트 스템 미국 임상 이비 삼 에이상에 관련된 중요한 일정이 나온 부분, 네, 이 부분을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팩트로 말씀을 좀 드릴 겁니다. 그러면 어, 아무래도 네이처셀의 최근 등락 과정을 거쳐지고 있지만 여러분들이 좀 신념이 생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부분을 좀 말씀을 오늘 중점적으로 드리겠고요. 새 소식 좀 알아보고 수급도 좀 알아보고 그런 식으로 제가 오늘 방송을 진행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그 승부주 말씀을 좀 올렸습니다만은 이 승부주 여러분들 꼭 하셔서 대박 내는 매매를 좀 하셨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말씀 좀 드립니다. 자, 지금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어, 여러분들에게 대단히 감사드리고 있습니다만은 어, 이 네이처셀과 관련해서 방송을 드리는데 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주고 계십니다. 자, 이건 상당한 힘이 되고요. 네, 어려울수록 아, 힘 좀 내보죠. 네, 많은 성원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좀 부탁드립니다. 네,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그러면 지금 네이처셀 바로 말씀드리는데, 음, 제가 그 임상 관련한 원문 사이트에서 그 임상, 미국 임상 이비 삼 에이 건에 대한 부분을 일정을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어요. 네, 이거 조금 이따가 제가 말씀을 드리고, 음, 먼저 이제 말씀을 드릴 부분은 이전부터 제가 강조를 드렸지만은 골관절염 조인트 스템 건도 건이지만은 여러분들 뭐 잘 아시다시피 파킨슨 건에 관련된 재료가 계속 나오고, 그리고 어제는 이제 치매 건과 관련된 재료가 나온 것도 이제 말씀을 올렸어요. 자, 이런 부분들은 앞으로 나올 수 있는 네이처셀의 주가를 갑자기 급등시킬 수 있는 요인들입니다. 그러니까 요거 잘 아셔야 되고, 그거 말씀을 좀 드리겠지만, 줄기세포 배양액 화장품 건과 관련해서 십이월 오일에 재료 아티클이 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이 네이처셀이 스템 셀 관련한 줄기세포 화장품 하고 계신 거 잘 아실 겁니다. 라방, 라방에서도 그 건과 관련돼서 매출이 예, 라방을 하면 엄청 늘었던 거 잘 아실 거예요. 근데 이 건에 대한 기사가 좀 실린 것이 새로운 소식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예, 그리고 이 일본 후생성 승인건에 대해서 자꾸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은 결국은 미국 에프디에이 아이엔디 건의 재료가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예, 여기 기사를 제가 자꾸 확인을 시켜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맥은 좀 가지고 가셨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주가가 항상 어려울 때 우리가 재료를 갈구하지 않습니까? 예, 요건도 있다는 거 제가 강조를 드렸던 부분이고요. 그리고 김예지 의원의 첨단 재생의료 재정지원 확대 법안 발의된 거, 네, 이 부분은 이미 말씀드렸고 치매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는 여러분들 이거 한번 보실 필요가 있어요. 아까 제가 서두에서 강조를 드렸는데 음, 레켐비부터 뭐 미 공략 앞둔 코아스템 캐본까지 해가지고 이제 바이오 특집 기사가 일단 실렸는데 십이월에 그 제약바이오 일정이 이데일리에서 소개를 했어요. 근데 여기서 보시면 네이처셀 관련해서 분명히 여기 기사 article로 나와 있죠. 십이월 제약바이오 일정인데 요 부분입니다. 요걸 잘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뭐라고 나와 있어요? 네이처셀 조인트 스템 임상 이비 삼 회 이상 환자 투약 완료라고 나와 있죠. 투약 완료라고 하는 의미는 곧 topline 데이터가 나온다는 거고요. 그 건과 관련해서 이 우리가 completed, 예, 완성이 된 그런 건의 임상건에 대한 재료가 있느냐, 네, 이걸 좀 확인하실 필요가 있는데 여기 밑으로 쭉 내려가 보시면 여기 나와 있죠. 조인트 스템 임상 이비 삼 회 이상 진행 상황에 대해서 원문 사이트를 캡처본으로 이렇게 올렸어요. 이데일리. 그죠? 자, 그러면서 이 건에 관련된 아주 긍정적인 이야기의 기사가 이렇게 실렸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이오피투 미팅, 요것도 얘기가 나왔죠. 예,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삼십 일이 환자 투약일, 네, 이렇게 나와 있다는 겁니다. 예, 그리고 라방에서 라박사가 이, 이야기한 것대로 아, 그 제출 시점 같은 경우는 에프디에이 때문에 밝힐 수 없고 중간 분석 결과도 발표하지는 않는다. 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 원문 사이클, 임상 원문 사이클을 한번 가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clinical trials dot gov government 사이트에 가보면 어, 여러분 이 조인트 스템 관련해서 임상건에 대한 일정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조인트 스템이라고 명시되어 있죠. 그리고 이비 삼 회 이상 나와 있습니다. 여기 쭉 밑으로 내려가 보시면 윗부분에 네, Study overview 해가지고 이 임상에 대한 summary가 나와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에를 주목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 일 해가지고 뭐라고 나와 있어요? 이렇게 보셔야죠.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Study completion이라고 나와 있어요. 뭐 끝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임상 이상이 이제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 일에 이제 마무리가 된다는 것을 알려주는 일정표예요. 자, 그래서 이 바이오 월간 맥잡기 여기서 좀 아까 저희가 본 요 화면하고 그대로 일치를 하죠. 그러니까 십이월 삼십 일에 이게 완료가 되면서 결국은 그 topline 데이터, 네, 요게 언제 발생할까요? 십이월 삼십 일 날 투약 완료되면서 completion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렇다고 한다면 요게 일월 달 또는 못 돼도 뭐 늦어도 이월, 그러니까 라박사가 이야기한 설날, 이때 좋은 건의 재료가 나올 수 있다는 거죠. 다만 이 중간 발표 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에프디에이의 제어가 있기 때문에 요거를 공식적으로 발표하지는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가를 보면 우리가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요 설날 명절에서 이 topline 데이터를 우리가 도출하는 것을 알 수 있다는 거죠. 우리가 그냥 허구로 물증 없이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고 분명히 여기 나와 있다. 십이월 삼십 날이라고 나와 있잖아요. 자, 이 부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거를 좀 강조를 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설마 설마 뭐 진짜 그런 건지 만지 긴가민지 확인이 잘 안 되실 부분이 있는데 분명히 나와 있는 영어 원문 사이트를 보면서 임상 사이트를 보면서 제가 말씀을 드린 거예요. 상당히 기대가 되는 부분이잖아요. 그러니까 주가가 등락을 거듭한다 하더라도 이게 밀리지 않는 거예요. 이만 원대 라인에 깨지지 말아야 될 선을 잘 지켜가면서 등락만 거듭하고 있는 것이 보여지잖아요. 하방 경직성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겁니다. 그러니까 오늘도 보면은 신한창고에서 또 장난치면서 어, 어저께 샀던 것도 오늘 좀 일부 팔았는데 다 판 건 아니고요. 얘네들 뭐 팔고 사고 하는 거 그다지 그렇게 신경 쓰지 말고, 네, 우리는 줄기를 보고 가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임상 연구 사이트 그 건에서 미국 임상건에 대한 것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린 겁니다. 아시겠습니까? 네, 그게 일단 제일 중요하다. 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고, 후생성, 일본 후생성 기사도 이거 지금 현재 그 주가에 명확히 반영이 아직 안 됐어요. 나중에 흐름 좋을 때 후폭발의 빌미로 작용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지 않겠느냐 이거예요. 지난번에 그 치매, 알츠하이머, 아, 이 건에 이어서 척수 손상에 허용했다는 의미는 뭐예요?
그러니까 이버맥틴, 이버맥틴이라고 있죠. 이버맥틴이나 내성이 항암제 건과 관련해서 이제 생긴 것이지만 이거를 보충을 할 수 있는 대안이 될 수 있는 게 바로 이 척수 손상 치료제. 아까 보셨잖아요. 예, 어떤 겁니까? 아까 보셨죠? 예, 요거죠, 요거. 척수 손상 줄기세포 기술 일본 후생성 승인건입니다. 이걸로 해서 미국 에프디에이 임상 신청을, 아이엔디 신청을 하겠다는 거. 이것도 사실 굉장히 큰 재료예요. 주가에 반영이 안 됐을 뿐이죠. 이걸 우리가 기대하자 이거예요. 이거 짜잔하게 뭐 지금 신한이 샀다 팔았다. 여기에 우리가 치우치는 그런 매매를 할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 되시죠? 자, 그겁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제가 최근에 말씀을 드리고 있는 줄기세포 재생의학 강연회 십이월 구일 다음 주 월요일, 이제 뭐 주말이니까 다 다음 주 기대 요소가 이제 있잖아요. 여기서 이제 라박사가 입을 뻥끗 할 거예요. 그죠? 어, 뭐 모든 걸 공개할 수는 없겠지만 이걸 우리가 기대를 해야 한다 이겁니다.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오늘 좀 주가가 내렸다 해서 뭐 크게 심려하지 않으셔도 돼요. 이 정도는. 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어, 그러니까 그 이 중간 어, 임상 결과, 어, 그러니까 아까 그 십이월 삼십일 그 completion, 네, 이 건과 관련해서 어, 조금이라도 뭐 재료가 나온다든지 또는 다른 건의 특이사항이 나오면 막바로 제가 여러분들께 정보 드리고 사인 또 필요하면 제가 드릴 거예요. 어, 꼭 여러분들이 네이처셀이라고 미리 문자를 주셔서 어, 이런 정보 받으시고 소통도 좀 하시고 추천주도 좀 받고 뭐 그래야 되지 않겠어요. 예, 그렇게 좀 하세요. 예, 그래야 제가 문자를 주셔야 제가 도움을 드리지 어떻게 도움을 드리겠습니까? 예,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아시겠죠? 그렇게 당부드립니다. 자, 그리고 제가 승부주 말씀을 올린다고 그랬어요. 최근 시장 어렵지만 이 승부주는요, 괜찮아요. 예, 꼿꼿합니다. 승부주 어, 말씀을 드릴 거니까 요것도 매매 잘하셔서 대박 내세요. 네, 여러분, 자, 승부주. 네, 여러분들이 승부를 걸어볼 만한 종목, 더블 승부주입니다. 네, 더블 승부주 하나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가는 여러분 삼만 원에서 육만 원 정도로 보시면 되겠고요. 네, 섹터는 산업재에 속한다고 보시면 돼요. 네, 그리고 시총은 변동성 크고 등락만 많은 중소형주 아니고요. 네, 대형주 쪽에서 선택을 해봤습니다. 목표는 더블 가격대예요. 네, 뭐 물론 이제 더블에서 쓰리 더블도 갈 수 있고 더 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적인 목표를 더블 가격대 정도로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투자 기간은 이제 빠르면 일 개월, 네, 그리고 늦어도 삼 개월 안에 승부를 낼 수 있는, 네, 승부주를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그럼 먼저 여러분들이 그 차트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아무래도 차트가 좋아야죠. 네, 수급이 좀 좋아야 우리가 할 만한 거라고 볼 수가 있어요. 네, 자, 지금 아, 요런 종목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주봉 차트인데 여러분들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오 주, 이십 주, 육십 주, 백이십 주까지 전부 정배열 패턴으로 지금 현재 전개가 되고 있는 종목이죠. 그래서 자, 여기서 보시다시피 한 일 년 반 동안 다지다가 이제 막 터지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이제 막 터지기 시작하기 때문에 사실 이 전에 차트 흐름이 없는데요. 자, 요 정도에서 좀 고점이 형성이 돼 있죠. 네, 그래서 여기서 치고 나간다면은 이 정도까지 최소한 더블 정도는 우리가 목표로 할 수 있는 그 종목입니다, 여러분. 일 년 반 동안 다졌기 때문에 그만큼 상승 초기이기 때문에 이 폭발력이 대단히 크겠죠. 네, 그렇게 보시면 되는 종목이고요. 자, 그리고 다음으로 이제 우리가 특징적인 걸 볼 것은요. 밸류업 지수에 편입이 된 종목입니다, 여러분. 이 밸류업 지수에 편입이 되면은 주주 환원 정책이 엄청 좋은 기업만 여러분 밸류업 지수에 편입되는 거 잘 아실 겁니다. 그래서 이 밸류업 지수에 편입이 된 종목이기 때문에 그만큼 우리가 강력한 모멘텀을 형성을 할 가능성이 높겠다 이거예요. 코리아 밸류업 지수가 백 종목만 있죠. 백 종목. 백 종목만 있습니다. 뭐 이백 종목도 아니고 삼백 종목도 아니에요. 자, 그만큼 이런 기준에 적합한 네, 그런 종목만을 밸류업 지수로 선정을 하기 때문에 이 밸류업 지수에 편입됐다는 것은 엄청난 모멘텀이 있다. 네, 이렇게 보셔야 돼요. 네. 자, 그리고 실적을 한번 볼까요? 네, 실적을 한번 보면 자, 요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그냥 뭐 차트 좋고 괜찮다 그래서 그냥 무조건 하는 게 아니라 실적도 점검을 해야 돼요. 영업이익이 작년 동기 대비해서 무려 한 육십 퍼센트 증가했어요. 네, 그리고 누적을 해서 삼 분기까지 실적으로 본다면 누적 영업이익이 작년 삼 분기까지의 누적 영업이익의 더블입니다, 여러분. 더블. 네, 백 퍼센트 증가한 그런 종목이다. 그만큼 우리가 믿고 할 수 있는 종목이다. 네, 그렇게 볼 수 있겠죠, 여러분. 네, 그렇게 볼 수 있고요. 어, 사실 지금 여러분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예전에 그 투자하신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굴뚝주. 이 굴뚝주들이 더 각광을 받고 있어요, 여러분. 이 굴뚝주 쪽에 속한 종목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 이제는 환율이 높고 하기 때문에 이 굴뚝주가 가능성이 좀 있고, 트럼프가 가만히 보면은 이 굴뚝주 쪽에 많이 그 정책을 입안을 많이, 정책을 뭐 밀고 나가는 그런 패턴이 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트럼프 관련해서도 그 큰 줄기의 트럼프 정책 관련주라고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네, 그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한번, 아, 요거 한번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해외 유사 기업하고 비교를 한번 해보니까 피어 그룹, 해외 유사 기업과 이제 비교를 하는 거죠. 해외 평균이 이제 퍼가 한 이십일 배, 그리고 피비알이 한 사 점 사 배의 유사한 종목들의 흐름입니다. 네, 근데, 아, 지금 보면은 작년 기준으로 보면은요, 작년 기준으로 보면 지금 보니까 그 대개 작년 기준에 퍼가 이 종목이 여섯 배밖에 안 됐어요, 여러분. 여섯 배밖에 안 됐습니다. 그리고 피비알도 보면은 한 일 점 삼 배수밖에 안 돼요. 자, 그러니까 여력이 굉장히 많죠. 해외 그룹하고 비교할 때. 자, 이런 강점이 있다는 걸 여러분들 꼭 아셔야 되겠다. 네, 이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어, 요걸 한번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 종목이 최근 오 년간에 걸쳐서 최고 퍼가 있었고 최고 피비알이 있었어요. 자, 퍼 사십 배, 그리고 피비알 두 배까지 날아갔던 종목입니다. 근데 작년 기준으로 해서 보니까 퍼가 여섯 배밖에 안 됐고요. 피비알은 일 점 삼 배밖에 안 됐어요. 그러니까 여력이 굉장히 있다. 네, 이 부분을 우리가 분명히 아실 수 있고 그럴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요런 강점이 있는 종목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연기금과 외인이 쌍끌이 매집을 이제 막 시작해요, 여러분. 네, 외인은 이때부터 들어오기 시작했고 기관은 꾸준히 매수를 하면서 여기서, 자, 보세요. 자, 여기서 좀 더 가속도가 나기 시작하고 있죠. 이제 막 시작하고 있는 국면이라 이런 얘기입니다. 네, 하기 때문에 자, 이 종목은 상당히 메리트가 굉장히 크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는 그런 부분이다, 이렇게 판단이 되고요. 따라서 우리가 이런 종목이라면은 승부를 걸어볼 만하다. 네, 저는 그렇게 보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그래서 요 종목을 제가 매수부터 매도까지 그리고 중간에 에이에스까지 지속적으로 해드릴 거고요. 자, 요 번호로 뭐라고 주시면 되냐면 승부주, 그죠? 네, 승부주. 네, 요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그 매수부터 매도까지 에이에스까지 예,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케어를 할 겁니다. 아시겠죠? 꼭 문자 주시고 승부주에서 한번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